자, 부모가 아들, 딸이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첫째, 부모가 지혜스러워야 된다. 둘째, 옳고 그른 것에 선을 확실하게 그어줘야 된다. 셋째, 자식들의 독립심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부모가 지혜스럽게 절에 와서 스님 법문도 듣고 부처님 경전도 공부하고 해서 세속적인 지혜뿐만 아니라 출세속적인 부처님의 지혜를 배워서 내 아들, 딸의 업의 빛깔을 파악해가지고 그 아들, 딸의 진로를 좋은 방향으로 인도할 수도 있고, 그리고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확실하게 선을 그어서 내 아들, 딸들을 후레 자식으로 만들지 말고 현명한 아들, 현명한 딸로 만들어야 되고, 세 번째, 자식들의 독립심을 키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선장하겠습니다. 아들, 딸을 키우는 것 자체가 기도이게 하소서. 아들, 딸을 키우는 것 자체가 기도이게 하소서. 자식 놓고 기르는 것 자체가 기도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여러분들이 부처님에 와서 정말 팔정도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님, 정념, 정정, 정업, 이래서 그 팔정도의 사상에 입각해가지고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법문을 듣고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듯이 이 마음으로 자식을 낳고 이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식 낳고 기르는 것 자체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불공하는 마음으로 자식을 키운다면 그 아들, 딸들은 정말 훌륭하게 성장하고 대성하는 아들, 딸이 될 수 있으리라 소승이 확신합니다. 법담스님의 스승님도 상좌인 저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후주하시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술술 풀리게 되었고 자립심이 강한 스님이 되었잖아요. 맞죠? 그렇듯이 아들, 딸을 낳고 기르는 것 자체가 기도이게 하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들, 딸을 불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어, 팔정도의 정어, 부드러운 말, 바른 말을 하고 아들, 딸을 바르게 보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팔정도의 정사유로서 좋은 생각, 바른 생각을 함으로써 아들, 딸이 대성하고 술술 풀릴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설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